오늘의 레전드는 핑급 레전드 선수로 타고난 천재성으로 당시엔 꿈도 못 꾸는 고등학생의 신분으로 국가대표를 차지할 정도의 재능이었습니다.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구 회 세계선수권 금메달을 차지했으며 당시 주장이었던 정국현 교수는 인파이터 스타일로 굉장히 저돌적이고 빠른 선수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명장 김세혁 감독은 훈련 때 선배에게 주눅 들기는커녕 선배를 구석으로 몰아넣을 정도로 패기 있는 선수로 기억했습니다. 동성고 경희대를 졸업하고 현재는 미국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는 권태호 선수입니다.
올림픽에서 격돌했던 두 선수, 권태호 선수 그리고 미국의 잔 모레노 선수는 어제 그제 예선전을 치르는 모습도 중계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만 아주 기량이 뛰어난 선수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긴 리치를 이용하고 또 큰 키를 이용해서 아주 다양한 공격을 펼치는 그런 강호입니다.
네, 밀어차기와 그 다음에 돌려차기의 연결성이 굉장히 좋은데 뭐 권태호 선수 이상 만만치 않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권태호 일단 돌려차기 공격.
지금 권태호 선수가 대래 그 긴 신장을 갖고 공격해주는 그 동작을 저지를 하고 있습니다. 해도요, 그냥 갖다 몰아붙이는 그런 아주 근성이 좋은 선수죠.
그 태권도 없는 그런 두 선수의 경기입니다. 돌려차기, 나래차기. 그러나
네, 지금 상대의 동작을 일으켜놓고 왼발로 공격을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그 바로 그 나래차기요.
네,
양발 돌려차기 그 점프된 상태에서 연결해주는 거는 뭐 가히 그 상상을 넘는 고난도 기술입니다.
네. 다시 두 번, 세 번 돌면서 기회를 노립니다. 나래차기 공격하는 잔, 뒤차기, 그러나 맞지 않았습니다. 장외 뒤차기 비껴갑니다. 자, 넘어지고 마는.
노 선수의 그 오른발 뒤차기를 왼발 앞발로 응수하는 그런 그 컨비네이션은 아주 좋았습니다.
네. 뭐 우리 한국 선수들과 기량에 있어서는 조금 더 손색이 없는 그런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밀어차기 시도하는 미국의 잔 모레노. 일 회전이 끝났습니다. 일 회전은 어떻게? 네.
득점의 가능성이 아주 높겠습니다.
네.
예, 지금 나오는 동작이죠.
왼발 동작을 일단 일으키게 하고 왼발 돌려차기 그리고 계속된 나래차기.
네네.
네.
그래서 요 점이었습니다.
네. 한 점을 실점하고 있는 미국의 잔 모레노.
그러니까
이 권태호 선수가 나래차기가 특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왼발 돌려차기, 다시 오른발 공격, 나래차기, 다시 왼발 돌려차기.
네, 아주 훌륭했습니다.
이 회전 진행 중입니다. 안면 공격. 네. 뒤차기. 적당한 거리에서 공격을 할 텐데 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이번에 밀어차기 좋았습니다.
네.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회전 경기만 봐도 지금 잔 모레노 선수가 경...
네.
저 보세요.
돌려차기 이 회전 끝났습니다.
동작이 득점과 연결이 됐으면 했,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 네 걸쳤죠.
이번에 안면 공격을 네. 네, 걸쳤습니다.
네, 그런 큰 타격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네, 여기서는 제대로 얼굴이 들어갔군요.
네. 태호 선수입니다. 삼 대 영이 됩니다. 삼 대 영.
훌륭한 선수입니다.
네.
권태호 선수였고요.
습니다. 삼 대 영으로 앞서 있는 우리나라의 권태호 선수입니다. 내려차기, 돌려차기 반격.
네, 정확한 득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오른발,
지금
오른주먹.
어, 완전한 경기 운행입니다.
자, 이번에도 돌아가다가 왼발 안면 공격.
네, 정확하게 앞면 맞았습니다.
네, 사십 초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권태호 몸놀림. 돌려차기 공격을 거리를 왼발을 들어서 오른발 공격. 다시 밀어차기 공격으로 일단 막아내는 권태호. 이십 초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돌려차기, 다시 안면 밀어차기, 장외. 일 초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에, 이 회전까지 삼 대 영으로 앞선 권태호 선수인데, 네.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가 따볼래다가 저렇게 지금 얼굴면에 강타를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서두른다고 해서 우리 태권도 경기가 이기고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네.
몸통 돌려차기와 왼 앞 얼굴 돌려차기로 해서 이 점을 뽑았습니다.
네. 에, 오 대 영으로 완전한 판정승을 거두는 에, 권태호 선수입니다.